안녕하세요. 김명희입니다. 오늘 그 저의 김명희 교수의 제이 편 간증의 시간인데요. 간증을 이렇게 오래 한꺼번에 할 수가 없어서 제가 뭐 사실 간증거리가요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생각나는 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올리도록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저의 오늘의 주제는 제가 유학 시절에 만났던 크리스찬의 이야기인데요. 뭐 여러분이 계시죠. 어, 그 중에 한 분을 어, 제가 간증하려고 합니다. 어, 오래전 미국 유학 시절에 남편이 먼저 이제 박사를 마치고 그때 미시간 주립대학에 조교수로 임명받아서 먼저 혼자 떠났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일리노이에 남아서 두 애들 키우면서 어, 공부를 마치려고 하는데 제 능력에는 정말 너무 힘든 거예요. 어, 그렇다고 남편보러 다, 오, 다시 오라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 어, 그래서 그때는 정말 어, 그냥 하나님 하나님 이러면서 살았죠. 근데 어느 날 두 애들을 차 뒷좌석에 태우고 좀 이렇게 장거리를 가는, 아마 그때 시카고를 갔었던 것 같아요. 내가 정확하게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무슨 깡으로 그때 두 애들을 태우고 그 겨울에 시카고는 엄청나게 추운 곳인데, 그래 이제 차를 타고 가는데 이 차가 유학생들이 무슨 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차가 이렇게 한참 하이웨이를 달리다 보면 그 overheat를 해가지고 막 그 범퍼에서 막 연기가 나고, 아, 그러다가 또 어떨 때는 멈추고 그런 차였어요. 근데 아주 그냥 간도 크게 그런 차를 어, 두 애들을 뒤에다 탁 시트 벨트 해가지고 태우고, 아, 제가 이제 장거리를 떠나는 거예요. 남편이 없었죠. 그때는 무슨 깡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아, 차 범퍼에서 막 연기가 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종국에 이제 차가 멈췄어요. 그래서 이제 연기가 나길래 차를 그 사이드로 해서 차를 이제 어, 댔는데 차가 이제 멈춘 거예요. 그러니 날은 깜깜하지 갈 길은 뭐 중간쯤 지점에서 돌아갈 수도 없는 상황인데 도와주는 사람은 없지. 그러니 얼마나 난감했겠어요. 그래서 핸들을 붙들고 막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아, 하나님, 제가 지금 하이웨이 달리다가 차가, 이 똥차가 차가 멈췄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좀 도와주세요. 막 이러면서 기도를 하는데 뒤에 애들이 칭얼칭얼대면서 우는 거예요. 왜냐면 추우니까. 이게 겨울에 히터가 이제 차가 멈추니까 히터도 멈추고 그러니까 차가 춥, 춥잖아요. 아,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뒤에 시트벨트 해놨는데 막 울지. 그리고 이제 저는 정말 난감하더라고요. 어떻게 갈 수도 올 수도 없고 날씨는 춥고 문도 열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래 이제 기도를 하다가 애들이 울어서 이제 멈췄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제가 이렇게 운전대에 앉아 있으면 이 옆좌석 그 옆에 창가가 있잖아요. 그 창가를 누군가가 톡톡 두들기는 거예요. 백인이. 똑똑 두들기면서 이제 후레쉬를 가지고 전기 손, 손전등을 가지고 이렇게 우리 차속을 비춰보는 거예요. 차석에는 동양 여자가 혼자 앉아 있고 뒤를 보니까 애기들이 앉아 있다. 그러니까 아마도 아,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는지, 왜냐하면 그런 하이웨이 달리다 멈춰서 남의 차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놀랐어요. 뭐 우리를 해칠 줄 알고. 그런데 생각을, 생각을 아, 마침 내가 지금 기도했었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냈나 보다. 그러고선 창문을 얼른 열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이제 이러는 거야. Are you okay? 그러면서 어, 너 괜찮냐? 무슨 일인데? 어, 왜, 왜 이러고 있느냐? 뒤에 애들도 있는데 내가 뭐 도와줄 일이 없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아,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사, 사정을 얘기를 하니까 이분이 차를 앞에 범퍼를 열더니 이것저것 다 보더니 어, 그러면 너 여기 꼼짝 말고 있어라. 근데 어, 내가 좀 시간이 걸릴 테니까 내가 올 때까지 꼼짝 말고 문 닫고 애들 추우니까. 그러면서 자기 차에서 blanket, 그러니까 담요를 갖다가 우리 애들을 딱 붙, 둘에, 둘을 딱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 담요를 목 있는 데까지 이렇게 똘똘 말아서 이렇게 딱 앉혀주고. 어, 그래서 내가, 저는 이제 믿었어요. 어, 내가 기도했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구나. 아, 이제 살았다. 이러고 이제 그분이 뭐 어떻게 하든 저는 그, 다 감사했어요. 뭐 의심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러고선 한참 있었는데 그때 시간 뭐 한 이십 분? 그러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긴 시간이었죠. 근데 그분이 이제 이렇게 기름통 있잖아요. 기름통을 들고 와가지고 네 차가 기름이 떨어졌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름도 넣어주고 그리고 차도 뭐 여러 가지 손을 보고 이제 됐다. 이제 가도 된다. 너 지금 어디를 가는 길이냐. 그래서 내가 아, 지금 시카고를 간다 했더니 놀래가지고 이 차를 가지고 시카고를 가느냐, 일리노이. 그래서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너무 감사해서 고맙다 인사를 하면서 너의 이름과 주소를 좀 알려달라 그랬더니 그건 왜 알려고 하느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너에게 감사 편지를 쓰고 싶다. 너무너무 감사, 고마워서 지금 말로 형연할 수가 없다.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얘기가 지금도 아주 쟁쟁하게 생각이 나요. I'm a Christian. 자기는 그리스도인이고 그리고 당연히 할 일을 했고 너도 크리스찬이 되어서 앞으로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도우면서 산다면 그게 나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이고 내가 믿는 어, 그, 저, 저기, 저, 예수님, 그러니까 주님께 어, 네가 감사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때 야, 내가 기도를 했더니 진짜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 하이웨이에서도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시는구나. 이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유학 시절에 너무 절절하게 그 뭐라 그럴까요? 뭐 신앙이 깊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이제 두 사람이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 어 정말 우리가 이제 학교를 가는 길에 또는 뭐 그 grocery store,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이렇게 마트 이런 데, 이마트 이런 데죠. 그런 데를 갈 때, 뭐 캠퍼스를 걸을 때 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뭐 예수님 이러면서 막 너무 절절하니까 어, 공부를 마친다고 해서 어, 한국에 돌아갔을 때 우리의 어떤 그 직장이 보장되는 것도 아니고 또 애들은 둘을 우리가 키우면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돈을 많이 가지고 와서 유학생활, 지금 유학생들처럼 그런 풍족한 유학생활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뭐 걸을 때도 어, 기도하고 뭐 하여튼 일하면서도 기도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정말 사람을 통해서 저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는데요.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남편의 간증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 다 얘기할 수가 없어서 오늘은 내가 어, 그 정말 똥차를 끌고 그 시카고까지 가면서 차가 그 overheat를 해가지고 차가 이렇게 멈추고 또 거기다 기름까지 떨어진 그 상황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즉시 아주 속전속결로 천사를 보내서 이렇게 저희들을 어, 도와주셨던 어, 그 이야기를 했는데요. 앞으로도 어, 저의 간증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겠고요. 또 다음 간증 기대해 주시, 주시면 고맙겠어요. 다음 간증도 제가 유학 시, 유학 시절에 만났던 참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학 시절에 너무나 그 기도의 응답을 많이 받고 어, 축복을 많이 받았다는 생각을 해요. 어, 그, 지금보다 그때가 더 절절하게 어, 주님을 찾고 주님께 의지하면서 살았던 시간들이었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그 저의 이러한 그 기도의 응답 이상으로 여러분들도 많은 그 기도의 응답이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또 저희 남편의 또 그 간증도 뭐 남편이 직접 여기 영상에 올라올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대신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제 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주일인데 여러분들 그 어, 뭐죠? 은혜, 은혜가 충만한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김명희였습니다.